자, 그 다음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답니다. f2는 0이고 0, 1부터 루트 3까지 적분을 해달래요. 누구를? Fx제곱 마이너스 1을 그렇게 적분을 했더니 5가 나왔는데 우리는 너를 구하는 게 문제죠. 그럼 구조를 조금 봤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랑 이 친구의 관계를 떠나서 너를 보면 우리 u는 u'는 v는 v'는 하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V'은 일단 누구예요? 여기 딱 하나 나와 있죠, 그죠? F'x죠. 그럼 적분하면 그냥 fx 될 거고 이 친구는 x랑 1이겠죠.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쪽쪽 쓰면 되겠죠? 그럼 뭐죠? X에 fx에 마이너스 integral 어디서부터? 0부터 2까지. 이 친구도 사실 0부터 2까지 넣는 거예요. 0부터 2까지. 누구? Fx를 dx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근데 이 친구 보면 잘 봐봐요. 얘 x제곱 마이너스 1을 t라고 놓으면, 노란색으로 할까요? 이 친구를 x제곱 마이너스 1을 t라고 놓으면 미분하면 2x dx가 dt가 되죠. 따라서 준식은 뭐가 되냐면 integral 일단 범위는 아직 안 쓸게요. 일단 dx, x dx 대신에 2분의 1 dt 들어가면 되는 거고 ft dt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나 범위를 보면 1부터 루트 3까지 1 넣으면 0이고 루트 3 넣으면 2까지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5라고 나와 있는 거죠 지금. 그럼 따라서 0부터 2까지 ft dt의 값은 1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얘 기가 막히게 10 넣으면 돼요. 10. 인정하십니까? 그럼 집어넣으면 몇이에요? 따라서 집어넣으면 2fe 마이너스 0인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이겠죠? 근데 fe 가 지금 뭘 만족해요? 0을 만족하죠. 얘가 0인 거니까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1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정답은 1번이겠네요.